엄마와 딸이 함께 읽는 아모스 7장.
주 여호와께서 내게 이렇게 보여주셨다. 보라, 두발가리에 움이 돋기 시작할 때 그가 황충들을 지으시고 계셨다. 보라, 왕이 풀을 벤 후에 두벌가리였다. 그 황충이 그 땅의 채소를 먹기를 마쳤을 때 내가 말하였다. 주 여호와시여, 제발 용서하십시오. 야곱이 작으니 어떻게 그가 일어나겠습니까? 여호와께서 이에 관하여 뜻을 돌이키시고 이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. 주 여호와께서 내게 이렇게 보여주셨다. 보라, 주 여호와께서 불로 하여금 다투도록 부르시니 그 불이 큰 깊은 바다를 삼키고 그 지역을 삼켰다. 내가 말하였다. 주 여호와시여, 제발 그만하십시오. 야곱이 작으니 어떻게 그가 일어나겠습니까?
여호와께서 이에 관하여 뜻을 돌이키시고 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. 그가 내게 이렇게 보여주셨다. 주님께서 다림줄로 잰 성벽 위에 서 계셨고 그의 손에는 다림줄이 있었다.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. 네가 무엇을 보고 있느냐, 아모스야? 내가 말하였다. 다림줄입니다. 주님께서 말씀하셨다. 보라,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다림줄을 두었으니 내가 더 이상 그 백성을 그냥 지나가지 않을 것이다. 이츠학의 산당들이 황폐하게 되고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황무하게 되며 내가 일어나 야로브암의 집을 칼로 칠 것이다. 베델의 제사장 아마츠야가 이스라엘 왕 야로브암에게 전갈을 보내어 일렀다. 아모스가 당신을 치려고 이스라엘 집 가운데서 모반하고 있습니다. 이 땅이 그의 모든 말을 견딜 수 없습니다.
이는 아모스가 이렇게 말하기 때문입니다. 야로보암이 칼에 죽을 것이고 이스라엘이 그의 땅에서 정녕 포로로 잡혀갈 것이다. 아마츠야가 선견자 아모스에게 말하였다. 가거라, 예후다 땅으로 너는 도망하여라. 거기서 빵을 먹고 거기서 예언하고 베델에서는 더 이상 예언하지 마라. 이는 그곳이 왕의 성소고 그곳이 왕궁이기 때문이다. 아모스가 아마츠야에게 대답하여 말하였다. 나는 예언자가 아니고 나는 예언자의 아들도 아니며 나는 다만 목자고 돌 무화과나무 열매를 거두는 자입니다. 그런데 여호와께서 양떼 뒤로부터 나를 취하셨습니다. 그리고 여호와께서 내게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가서 예언하여라고 말씀하셨습니다.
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십시오. 당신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고 이츠학의 집에 대하여 설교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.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네 아내가 그 성에서 음행할 것이고 네 아들들과 딸들은 칼에 쓰러질 것이며 네 땅이 줄로 재어 나누어질 것이고 너는 부정한 땅에서 죽을 것이며 이스라엘은 그의 땅에서 정녕 포로로 잡혀갈 것이다. 아멘.
아멘.